사단장 지시 없이 장갑차가 움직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진실이 드러나고 책임자가 처벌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장갑차가 물에 들어갔는데 장갑차를 물에 들어가라 라고 지시할 수 있는 사람은 사단장 말고 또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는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사단장이 했는지 여단장이 했는지 대대장이 했는지는 밝혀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장갑차 운행 지시는 누가 합니까?
그 역시 수사와 재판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저는 직권남용죄를 적용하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경북청의 논리를 백보양보해서 인정하더라도 임성근 사단장은 작전지휘권이 본인이 없다고 주장하니 직권남용이 아니라 월권행위입니다. 그러면 군형법 62조 2항으로 다스려야 함이 마땅하다.
미디어오늘.
임성근 사단장이 명예전역 신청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유가 뭡니까? 명예전역 신청한 이유가.
그 이유는 자세히 듣지 않았는데 해군본부에서 지금 심사할 사항입니다. 그런데 아까 박지원 의원님 말씀하신 일반적인 법의 그 성격상 해군에서 잘 판단하겠지만 어려운 것으로 저는 법적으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네. 국방부 장관께서는 명예전역은 어렵다, 불가능하다 이런 입장이신 걸로 알겠습니다. 장관님, 얼마 전에 12사단에서 신병 얼차례 사건이 발생했고 그래서 중대장과 부중대장이 구속됐죠.
그렇습니다.
네. 잘못된 일이죠.
잘못됐습니다.
적용된 형법이 어떤 법이었습니까?
그 직권남용과 그 가혹행위 뭐 이런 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군형법 제62조 가혹행위입니다. 그래서 직권이라 하면 본인의 권한이 있다는 거죠. 그 직에 따른 권리가, 권한이. 그래서 1항을 적용받아서 <clears throat> 군형법 62조 가혹행위, 직권을 남용하여 학대 또는 가혹한 행위를 한 사람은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그래서 이것은 대체적으로 법대로 처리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임성근 사단장의 경우는 본인이 지금 주장하기를 본인이 현장 지시를 하지 않았다라는 중요한 근거로 54단의 작전 통제권이 있었고 본인은 작전 통제권이 없었다. 그래서 본인이 남용할 직권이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현장 지도를 했지 지시를 하지 않았다. 현장 지도나 지시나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 같은데 훌륭하게 공부활동이 이루어졌구나, 바둑판처럼 찔러 수색하라 하는 것은 작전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작전을 지시한 것으로 국민들이 다 인식하고 저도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경북경찰청은 직권이 없었으므로 직권남용이 아니다라는 논리예요. 그렇다면 군형법 62조 가혹행위 2항은 직권이 없는 경우는 월권, 다시 말해서 위력을 행사하여 학대 또는 가혹한 행위를 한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 조항에 저는 직권남용죄를 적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현장 지시를 했고 바둑판처럼 찔러서 수색하라고 했고 그리고 장갑차도 하루 전날 들어간 겁니다. 사단장 지시 없이 장갑차가 움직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진실이 드러나고 책임자가 처벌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장갑차가 물에 들어갔는데 장갑차를 물에 들어가라 라고 지시할 수 있는 사람은 사단장 말고 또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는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사단장이 했는지 여단장이 했는지 대대장이 했는지는 밝혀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장갑차 운행 지시는 누가 합니까?
그 역시 수사와 재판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저는 직권남용죄를 적용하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경북청의 논리를 백보양부에서 인정하더라도 임성근 사단장은 작전지휘권이 본인이 없다고 주장하니 직권남용이 아니라 월권행위입니다. 그러면 군형법 62조 2항으로 다스려야 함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국방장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역시 법리적 판단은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결론이 나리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이 수사 중이기 때문에 명예전역은 불가능하다라는 걸로 국방부 입장을 확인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헌법 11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예.
이 항은 사회적 특수계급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총장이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검찰총장의 입장이 옳았습니까? 서울중앙지검의 입장이 옳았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규정에 따라서 업무를 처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규정에 따라서 업무를 처리했는데 검찰총장이 괜한 트집을 잡고 대국민 사과를 한 것입니까?
저는 그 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 예.
장관님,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요.
예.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 하는 겁니다. 검찰총장 따로, 중앙지검장 따로 이렇게 해서 무슨 도둑놈을 잡겠습니까? 입장 통일부터 좀 해주세요. 법무부, 검찰 이런 건 입장 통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질의 마치겠습니다.